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은 소돔에서 구출되는 롯의 가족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이, 이 두 천사의 모습으로 어, 나타난 이 손님이 롯을 어, 구원하고 또 소돔 고모라를 심판하기 위하여 어, 도착했을 때 이 롯은 이 두 천사를 대접했습니다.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어, 교회는 이 접대하는, 그러니까 호의를 베푸는, 이게 hospitality라고 영어로 어, 말하는데, 어, 이게 뭐 접대라는 것은 그저 어, 이게 잘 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또 죄인을 위하여 또 구주가 되시고 또 병든 이를 위하여 영적 의사가 되어주신 그와 같은 이 접대가 교회 안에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접대라는 것은 예수의 심장으로 예수님의 그 손과 발이 되어 복음을 그들이 듣고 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릴 수 있도록 섬겨주는 교회와 또 성도의 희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롯이 이 천사를 대접했던 이 접대는 아마 아브라함에게 배운 그 습관인 것 같아요. 두 천사가 소돔 고모라 성문에 도달했을 때 롯은 성문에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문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은 그 성문 도시의 입구 관문이거든요. 당시에 성문 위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은 재판관만 앉아 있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다른 그 성경에 보면은 룻기, 룻기, 룻기에도 보면은 어, 보아스가 성문 위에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신분이 높고 관직이 매우 높은 그 도시 전체를 재판하는, 도시에서 소송이나 또 재판할 문제가 있으면 그곳에 달려가 사람들이 재판과 지혜와 판결을 받는 그런 장소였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대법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그 높은 이민자 출신으로서 높은 관직에 올라서 도시의 관문에서 사람들의 송사를 책임지는 그러한 재판관으로서 롯이 그곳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어, 기도 중에 또 하나님의 이 심판이 어, 아주 임박했다라는 어떤 그러한 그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어, 롯도 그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가 심판하러 오나, 꼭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이 이 심판하러 오나 아주 매우 유심하게 어, 눈을 들어서 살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성읍의 어, 행세를 한 이, 이 두 천사의 모습으로 온 이 손님을 보고, 아, 저분들이다. 이 성을 심판하러 오는 분이 저분들이구나 라고 영감을 통해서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하는 이 성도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이 분별하는 분별력이 있어요. 기도 중에 이것을 깨닫고 이 롯이 이 두 어, 손님을 아주 강하게 자기 집으로 돌아와, 들어와서 이 대접을 받으라고 이, 이 hospitality, 접대하기 간절히 원해서 청했어요. 그러나 이 두 손님은 강하게 그것을 거절했어요. 왜 거절했냐면 우리가 이십사 절, 어, 그, 아, 우리 본문 말씀 아래의 내용에 보게 되면은 정말 심각한 일이 일어날 것을 이 두 천사는, 두 손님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피해가 롯의 가족에게 가지 않기 위해서 어, 그것을 한사코 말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어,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야지, 너무 어, 내 고집대로 살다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두 천사가 그 롯의 가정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 결국은 그 도시 전체가 동성애에 빠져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엄청난 공격과 피해를 받게 될 것을 이 두 천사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천사가 롯의 가정에 들어가기를 원치 않았고 롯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한사코 거절했어요. 그러나 그것도 모르는 채 롯은 그냥 배운 대로 이 손님 대접을 하는 것이 옳은 줄 알고 그냥 강하게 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혜로운 행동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 강청에 못 이겨서 어, 그 두 손님이 롯의 가정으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롯이 그 두 손님을 어, 대접을 하기 전에 이제 발을 씻고 오늘 밤에 여기서 주무시고 내일 갈 길을 가시옵소서라고 접대를 했어요. 이 소돔 고모라 성, 성은 당시 그 유대 지역과 마찬가지로 어, 사막지대였기 때문에 어, 밖에 나가면 이 금방 발이 더러워지는 그 사막의 모래와 바람으로 어, 더러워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소돔 고모라 성도 집에 들어올 때는 항상 발과 손을 씻는 그러한 그 습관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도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제자들이 손 씻지 않고 음식 먹는 것을 보고 막 책망했어요. 부정하다고. 그들은 어, 집 밖에 나갔다 들어올 때는 종교적으로 손을 씻고 발을 씻고 그리고 뭐, 어, 손과 발만 씻는 것이 아니라 뭐 먹는 모든 그 그릇 위에도 항상 물을 부어서 씻는 이런 그 예식을, 장로의 전통을 지키는 그러한 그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 손과 발을 씻는다는 것은 약, 약간 그 일종의 그 습관이고 문화이고 또 종교적인 어떤 그 전통과 같은 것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접대를 이 받고 어, 있었어요. 그래서 일 절로 삼 절 말씀 통해서 우리 교회는 어, 이 접대하는 습관이 참 어, 몸에 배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어, 성도끼리라도 마찬가지고 또 새로운 그 가족들이 왔을 때 또 이웃들에게도 예수의 심장으로 어, 이 접대, hospitality를 베푸는 그러한 교회가 어, 돼야 됩니다. 사 절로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고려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coughs> 아멘. 여기 사 절로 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어, 이 죄가 넘쳐나는 땅은 그 땅이 그 거주민을 토해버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깨달으셔야 돼요. 오늘날도 그 도시가 전체가 범죄하면 그 도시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도시 자체가 그 거주민들을 거부하는 현상이 일어나요. 여기 소돔 고모라인들이 얼마나 악했, 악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도시 전체, 남, 그 모든 도시 전체 사람들을 지금 다 동원해서 그 두 남자의 모습을 하고 온 손님을 우리가 그 남색이죠, 남색. 그 이 성적인 그 겁탈을 하겠다, 내놓아라. 이러한 정도로 타락한 어, 상태였어요. 그 당시에 아주 나쁜 그, 어, 이 문화로서 이방인을 모욕하는 어, 행위 중에 가장 사악한 것이 바로 이 동성애, 남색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너도 이주민 주제에 우리가 지금까지 두고 봤는데 우리의 법관이 되어서 우리보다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서 우리를 재판하는 재판관이 되었는데 이번 참에 너까지 우리가 죽이겠다. 얼마나 악, 악하고 참 공격적인 이러한 태도로 이 롯을 지금 공격하고 있고 그 두 사람을 내놓으라. 이런 정도로 무섭게 어, 지금 달려들고 있을 정도로 이 소돔 고모라의 죄악이 그 땅이 도저히 역겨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토해버릴 정도의 죄가 어, 가득 찬 땅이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날도 어, 이러한 죄악이 지금 이 땅에 지금 가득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가 가득 차게 되면 그 땅이 그 사람들을 토해버린다, 심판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에 말씀하셨고, 특별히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로 삼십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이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로 삼십 절 중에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로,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에 음란, 근친상간, 동성애, 수간, 인간과 동물의 간음, 영적인 간음의 죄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가나안 땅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이후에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시면서 신명기 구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너희가 생각하기를, 아, 내가 의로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구나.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우리가 지금 누리고 살고 있는 이 모든 은혜와 축복이 내가 눈곱만큼이라도 의로워서 누리고 은혜 받고 복받은 줄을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어, 앞으로 쫓아내심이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의로워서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가나안 족속이 이 모든 음란의 죄로 인하여 이제는 매맞고 멸망할 때가 돼서 그들은 매맞고 쫓겨난 것이고, 내가 너희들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가 되어서 너희들은 자격도 없고 의로움도 없지만 약속을 이루는 것뿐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착각하지 말아라. 너희가 의롭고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거 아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은혜가, 우리가 누리고 사는 모든 하나님의 만물을 누리고 사는 이 은혜가 내가 뭐 자격이 눈곱만큼이라도 있어서 은혜 받고 누리고 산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시는 것뿐이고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은혜 안에서 사랑받는 것뿐이지 우리는 자격과 의로움이라는 것은 조금도 없다. 하나님이 신명기를 통해서 이 말씀을 계속 모세를 통해서 다섯 번에 걸쳐서 설교하시는 말씀이 신명기예요. 너희가 의롭고 자격이 있어서 그 땅에 들어간 거 아니다. 그러므로 교만하지 말아라. 의로운 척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아라. 또 너희들도 이 땅이 멸망받은 가나안 족속들처럼 너희도 멸망하고 빼앗길까 두려워하라. 계속 신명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날도 미국도 한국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노여움을 사고 죄악의 분량이 차면 하나님이 때로는 은혜로 주신 것들을 뺏을 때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게 영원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사는 현실이 지속될 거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때때로 종종 하나님은 죄가 가득 찰 때마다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심판하셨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사회도 소돔 고모라보다 더 악하고 소돔 고모라보다 더 죄악이 흘러 넘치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라도 이 땅에 심판을 행하셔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식하고 롯처럼 깨어 있어야 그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롯이 어, 그때 깨달았어요. 아, 저 손님들이 거절한 이유가 있었구나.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거절했구나라고 깨달았지만 문을 부시고 지금 침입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그 폭도들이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롯이 무모한 말을 합니다. 이 두 손님은 놔두고 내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 처녀가 있으니까 너희들 맘대로 해라. 뭐 성폭행을 하든 뭘 하든 맘대로 해라. 이런 부도덕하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롯이 했단 말이에요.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방법이 잘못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두 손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무죄한 딸을 그런 자들에게 내어준다라는 선택과 행동은 롯이 얼마만큼 타락한 사회 속에서 살다가 감각이 무디어졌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죄가 가득한 세상에 살다 보면 죄에 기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음란한 도시 속에서 기도하면서 산다고 했지만 그 멀쩡한 딸을 내줄 테니까 마음대로 하라라는 말과 행동을 판단을 한다는 것은 얼마나 영적으로 롯이 죽어 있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도 죄를 짓는 환경 속에서 살다 보면, 죄를 먹고 마시는 사람들과 살다 보면 우리도 내, 내 딴에는 기도한다고 힘쓴다고 애를 쓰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악의 마귀의 세력에 물들어져 무너져 내려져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 기도하는 친구를 사귀어야 되고 은혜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친구를 사귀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되어져 있는 사람들 사-, 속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살아야 우리도 은혜에 가까워지지, 죄를 먹고 마시는 사람들 속에서 살다 보면요, 어느새 내 생각과 판단이 롯과 같은 말도 안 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행동과 판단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인지라 죄인인지라. 그래서 환경이 중요하고 친구가 중요한 거예요. 롯은 목적은 선했지만, 아, 목적은 선했지만 방법이 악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어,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그 급박한 상태에서 이 롯의 가족에게 하나님이, 어, 심판을 이제 행하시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이 이제 십 절부터 기록되어 있는데, 십 절부터는 우리 다음 주에 혹은 사순절 이후의 기간에, 어, 계속 하게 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말씀 예배 마치겠습니다.